아파트 거실 70대 박순자가 설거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머님, 또 그랬겠어요?
미안하다. 손이 떨려서.
퇴근한 사위 강민호가 순자를 노려봅니다. 민호가 아내 최은지에게 짜증을 냅니다.
당신 엄마 때문에 집안이 엉망이야. 내가 번 돈으로 사는 집인데 이게 뭐야?
여보, 엄마가 나이가 있으시잖아.
나이 많으면 뭐해? 여기 공짜로 얹혀 사는데 일이라도 제대로 해야지. 쓸모없는 노인네가 집만 되네. 요양원이나 알아봐요.
순자는 고개를 숙이고 눈물만 흘립니다. 그날 밤 은지는 잠들지 못하고 뒤척입니다.
아빠, 제가 어떻게 해야 해요?
다음 날 아침 은지는 아버지 묘지를 찾아갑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6개월, 처음으로 용기를 내서 왔습니다. 묘 앞에 무릎 꿇은 은지가 눈물을 흘립니다.
아빠, 남편이 엄마를 너무 괴롭혀요. 매일 모욕하고 엄마를 지킬 힘이 없어요. 아빠, 서재 정리를 시작해야겠어요.
한참을 울던 은지가 일어섭니다. 집으로 돌아온 은지는 아버지 서재로 들어갑니다. 6개월 동안 손도 못 댔던 서재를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책장을 정리하던 중 두꺼운 책 사이에서 봉투를 발견합니다. 봉투를 여는 은지.
내가 죽으면 이 유언장을 박진수 변호사에게 가져가라. 집사람과 은지를 위해 준비한 게 있단다.
은지의 손이 떨립니다.
아빠, 뭘 준비하셨다는 거예요?
다음 날 은지는 유언장을 들고 변호사 사무소를 찾아갑니다. 변호사가 유언장을 확인하고 서류를 꺼냅니다.
아버님께서 생전에 저를 유언 집행자로 지정하셨습니다.